나는 뭐 있지? 왜리언니까 아, 한번. 나는 무슨 군인들 앞에서 노래한 게 있었는데 너무 신이 난 거야. 내가 Hey Mr. Big. <웃음> hey <웃음> Mr. Big 엄청 많이 들었었는데 바람. 야외였어, 저거, 야외. 가슴 만지는 동작이 있어. 봐봐, 가슴 만지는 동작이 있거든? 아유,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근데 안촌스러워, 효리 언니는. <laughs> 언니 신났다, 지금. 어, 신났어. 자기 <laughs> 이제 한 대. 자기 이제 뭐. 내 네, 넋이 나. 정고 건강하다 아주. 이쁘다. 너무 이쁘다. 혹시 맞아가죠 근데 원래 네. 군대에서 공연이 되게 또 재밌잖아. 근데 나도 우정회보들 엄청 다녔잖아. 근데 그때는 딱 서면 애들이 막와 하려고 하더만. 그럼 내가 그 길을 쭉. <laughs> 아, 나가지고신나가지고막엉덩 요만큼 할걸 요만큼 하고 요만큼 하막요만날할거 막. 요만큼 할거어할 거면 요만큼 할 거면 할거어할 거면 나만아신나면할거를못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지면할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거가할 거면 할 거면 할 거면 할거거 누구랑 있는 건지. <laughs>